안녕 여러분, 녹칸다 아저씨예요. 녹칸다 아저씨와 엔트리에서 아두이노와 온습도 센서로 온도와 습도 값을 한번 측정을 해볼 거예요. 지금 녹칸다 아저씨가 가지고 있는 이 보드는 편하게 쓰기 위해서 실험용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직접 연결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을 녹칸다 아저씨의 블로그에다가 작성을 해둘 테니 똑같이 연결하면 똑같이 작동되는 거예요. 연결하는 게 너무 어려우면 주변의 선생님에게 도움을 한번 요청해 보세요. 아두이노와 녹칸다 아저씨의 온습도 센서와 가습기 예제 보드를 서로 이렇게 결합을 해줘요. 여러분들은 직접 연결해야 되겠죠? 그리고 컴퓨터와 USB 선으로 연결해줍니다. 빨간 색깔 불이 들어왔죠? 녹칸다 아저씨의 엔트리 업로더를 다운로드 받아줘요. 화면 위쪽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눌러서 녹칸다 아저씨의 블로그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아두이노와 연결된 포트 번호를 선택하고 녹칸다 아저씨의 펌웨어 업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잠시 기다리면 프로그램 업로드가 완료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업로드가 완료되었죠? 업로드가 완료되면 녹칸다 아저씨와 동일하게 화면에 온도와 습도 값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녹칸다 아저씨의 엔트리 업로드에서 온도와 습도 측정해보기에 엔트리 작품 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마 이 부분에 여러분들은 리메이크하기 버튼이 있을 거예요. 리메이크하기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엔트리 하드웨어를 실행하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드웨어 버튼을 누르고 <clears throat> 연결 프로그램 열기 버튼을 눌러줘요. 아두이노 우노 호환 보드를 선택해주고 포트 번호 선택한 다음에 연결하기 눌러주면 아두이노와 엔트리가 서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하드웨어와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나왔죠. 다 되었으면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전체 화면으로 볼까요? 엔트리에서 아두이노가 측정한 온도와 습도 값이 화면에 지금처럼 출력이 된다면 녹칸다 아저씨의 예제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니 잘 활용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